문다다. 문다쳐. 문다다 문다다 문다다. 문다다. 자, 천천히 가 임마. 자, 일단 빼고요. 자, 일단 뺄게요. 오케이 오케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아, 됐어 됐어 됐어. 근데 좀 투숙객 방에 들어와서 투숙객 방에 무리 사람이 들어온다는 게 이상하지 않. 혹시 빈 객실인가 아닌데. 짐이 있는 걸 봐선 이 방은 투숙객이 있는 방인데요. 투숙객이 있는 방에 TV랑 물을 좀 틀어 놨다기로 직원이 들어온다. 이 이상한데? 자, 아무튼 자, 옷을 갈아입었습니다. 어, 멋있다. <laughs> 이 스타일로 만약에 홍대 가면 어떻게 될까요? 이 스타일로 홍대가 홍대 클럽 가면은 좀잘 되려나? 어떻게 좀잘 되려나요? 자, 이제 이 복장이 어느 정도의 패스 능력을 가지고 있는 보안 패스가 보안 등급이 어느 정도 되는지 한번 가 볼까요? 올라갈 수 있나? 어, 된다. 어, 되네? 되네요. 오오오 좋아, 좋아. 아, 단무지 많이 달라 할것 같다고요? <laughs> 자, 일단 내려갑시다. 우리 내려가서 헬로 뷰리풀어 언니 이쁘다. 어 비가이 <laughs> 전화해. 제대로 갈게요 아래쪽에 드러머 저 일하러 왔으니까 나중에 연애는 나중에 하고. 알았어 웃을게. 자 웃는 거 잊지 말라고 하네요. 자 우리 드러머 양반 어딨나요? 여기 있네요. 아독 어디 없나? 독좀 찾아볼게요. 쥐약 같은 거 없나? 어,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손에 뭘든 건가요? 지금 이거 코코넛, 손에 코코넛 들었어. 지금 손에 코코넛 들고 있습니다. 근처에 쥐약이 안 보이네요. 여기에 쥐약이 없다면 어디에 있지? 혹시 저 바깥쪽에 있나? 어, 누구 알아본다. 저 알아보는 사람이 있어요. 딱 지금 동선이 겹친다. 아나 여기 안 돼. 아씨. 아 그럼 내가 이 옷을 뭐로 입었냐. 제가 이 옷을 입은 이유가 없는데요. 그러면. 아, 저 사람이 매니저인가 보다. <laughs> 알바생이 매, 그, 사장님 피어서 이렇게 숨어다니면 얼마나 재밌을까, 그쵸? 자, 일로 갈게요. 혹시 쥐약이나 그런 게 있어서 쟤를 배를 아프게 해서 화장실로 유인하면은 제가 조금 쉽게, 어, 정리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이런데 혹시 쥐약이 없을까? 여기는 고고 호텔이라서 쥐약이 없나? 음. 자 어떻게 방법이 있을 거예요? 언제는 항상 방법은 있습니다. 어, 어, 제가 찾지 못하고 있을 뿐이죠. 저 아저씨가 나 알아보네. 어, 어. 어어... 어 알았... 알았어요. 웃는 거 잊지 말라고 뭐 그렇게 얘기를 해. 자, 저기 저기 사람이 있고요. 저를 알아보는 친구가 있습니다. 나나뭘 어떻게 해야 될까? 아, 요. 저 사람 왜 이렇게 저 앞뒤로 보지? 왜 이렇게 의심병이 많지? 자, 좀 기다려 보죠. 음, 음, 음. 가능한게 아, 몇개든첫이 이 사람. 왓né 예 초지수 이 s o m h o w t decent 이 사카� ஬ ӫ 한국인 Collect you know, I'm excited about it How's the new material? I call to I like the earlier stuff. Great shit. No, really, are they still like a band band or are they moving in a different direction? Like the synth riff and SH101 baseline on the closing track was definitely a nod to something more electronic. I'd love to do like a really tight groove. I 안에서는 아무리 the burgess. 아까 3층에 청소 용과함에 있을 것 같다고요. 한번 가보죠. 자, 좀 뛰어다닐게요. 좀 뛰어다니겠습니다. 아, 짜증나. 뭐 이렇게 없어. 자, 올라가고요. 올라가서 자, 이런데 한번 드셔보죠. 아, 경비원 옷으로 입으면 혹시나 출입이 가능할까? 일단 여기로 이동해서 여기 청소함 없는데요. 저기도 제가 보안 카드가 없어서 들어갈 수 없고요. 이거는 그냥 제 안에 숨는 겁니다. 숨는 거예요. 어. 어 여기 혹시 독약 없니? Don't forget to smile. 알았어요. 그놈의 스마일 진짜. 자, 뭔가 단서가 없어요 아직까진 잘잘모르습습다일일 우리 우리 좀리보리좀죠좀리봅리봅 일단 일물밖으 밖으로 서건서전체전체적황을황을좀요지요지층에층에올 수도 없도없저 어, 저비상어로어이용해용해수없수 없나? 207호 일단 가볼게요. 네, 알았어요. 207호 한번 가보겠습니다. 근데 207호 가려면 또 키가 필요할 것 같은데, 이런데도 지약이 없어요. 다 와인 창고에다가. 뭐가 없습니다. 여기는 고급 레스토랑이라서 쥐가 없나봐요. 여기는 고급 레스토랑이라서 쥐가 없나봅니다. 어, 스태프. 어, 잠깐만. 직원들. 어, 직원들. 아! 여기 왠지 쥐약이 있을 것 같죠? 그 그렇죠, 여기 여기가 지원 창고죠 자 읽어보죠 뭐가 써져있나요 매니저 노트 원룸 서비스 207호에 뭐가 갖다줘야되는거 404 오더 스키니 비치 아 207호에다가 아 207호로 제가 뭔가 서빙을 해서 갈수있는것 같은데 여기 안에는 아이템이 없습니다 이 안에는 뭔가 다른 아이템은 없어요 다른 뭐 쥐약이나 그런 건 여기에 있지 않아요 없습니다 없어요 없어 I am well aware that the cake topper is missing 여기에, 여기에 We're tremendously busy here 어, 저기 있다 It's only numbers I'm sure Jordan Cross doesn't need a cake to remind him how old he is Thomas The cake w s his idea uh, uh, It's very well 아유, 뭐 사람이 너무 많은데. Today is Jordan Cross's birthday and manager Dexy Barrett has prepared a small surprise party for him. The kitchen has baked a special vegan cake to suit his rockstar tastes and the only thing missing is a cake topper with the number 27. I suggest you speed things along 47 could be the break we need. 네, 최민수 님 안녕하세요. 어서 오십시오. 지금 생일 파티에 관련해서 저희한테 뭔가 있는 것 같아요. 어. 일단 나가줘야겠다. 나가줘야겠다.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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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줄게요. 어디 갔나요? 얘네들. 어, 저 아줌마 저기 있네. 오케이, 지금 나가면 되겠다. 자, 지금 가서 오, 걸릴 뻔 했어요. 뭐 이렇게 나 알아보는 사람이 많지? 아, 여기 경비원들이구나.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카메라에 찍혔어. 아이. 아, 카메라에 거지 같은. 자, 아무튼간 나가 봅시다. 20미터, 18미터. 건물 안쪽인데? 아, 키카드가 없어서 이거 맘대로 들어... 드러나... 아, 진짜 키카드라도... 먹... 저 뭐야? 뭐 하세요? 단전호흡 하시나? 단전호흡 하고 앉아 계시네요. 얜 자고 있고요. 어, 얘가 자고 있어? 이건 뭐야? 아 여기서 근무 서고 있는데 제제 제 의상으로 갈아입을 수 있나본데 아니요, 그건 안 해봤어요. SOS는 안 해봤습니다. 아, 얘를 건드는 게 아니다. 이 녀석을 건드는 게 아니고, 저 경비원을 어떻게 건드려야 될것 같은데? 거리가 있으니까 여기서 하면 안 걸릴 거야. 훔, 아 아유. 아유. 저기다 넣어주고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안 걸렸어요. 자, 옷 갈아입어주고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이거총 주소 줘야 돼. 아, 그래도 보안카드는 없네. 자, 경비원 옷으로 갈아입었습니다. 그러니까, 코코넛으로 진짜 코코넛을 깨네요, 진짜. 장난 아니다. 아, 근데 키카드는 도대체 누구한테 있는 거야, 키카드는? 수고가 많다. 자, 자연스럽게 들어가서. 자, 이 안쪽으로 해서 1층으로 올라갈게요. 이거 뭐 방법이 없네요. 제가 밖에서 들어갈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이 경비원 옷, 이쁘다. 이거 경비원 옷, 이쁘네, 이쁘네요. 이 옷. 자, 이 친구한테 가서 얘기를 하면 될것 같아요. 어, 아니, 아닌데. 기절시켜서 옷을 갈아입어야 되나본데. 어떻게 기절을 시키지? 아, 자, 이쪽으로 오고요. 뭔가 방법이 있을 겁니다. 둘 중에 한 명이 나가거나. 아니면은 이 앞에 이걸 이용하나? Say, I go see what the hell that was. Sure. How about you show yourself? 시체를 숨길 만한 공간이 없어요. 또. 아, 너무 가까워서 안 되겠는데? 너무 가까워서 이거 기절시키기가 몰래 하기가 안 되겠는데요. 네, 고타이님 안녕하세요. 어서 오십시오. 네, 핑크 유니콘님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네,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오늘 고생 많으셨어요. 지금 제가 임무 수행 중이라서 목소리를 크게 낼 수가 없어요. Uh, find out what that was. Okay. Is anyone? Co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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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 o i e c o o m e c e c o p e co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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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 o t e c o e c o m o m e c o e c o m o m e c o e c o m o m e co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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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 자, 예옷으로 갈아입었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얘는 시체, 어, 여기다, 여기다 넣어주면 되겠다. 여기다 넣어주면 되겠죠? 자, 여기다 넣어주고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기 딱 냉동고가 있었네. 어, 춥겠다, 근데. 어, 잘못하면 죽겠는데 얘네들. 얼어서. 저는 냉동고에 잘못 들어가 있으면 동사합니다. 일단, 들어, 들어가, 들어가. 자, 들어가주고. 분명히 또 총에 대한 검색을 할 거란 말이죠. 이 총도 어디다 버려야 되겠는데? 어, 여기다 아, 쓰레기통이 안 버려져요. 이미 죽은 거아니 아니야, 안 죽었어요. 살아있습니다. 다들 평화적인 방법으로 저는 필요한 사람만 죽이죠. 전 악당이 아니에요. 자, 이쪽으로 갑니다. 어, 어, 걸리겠다. 아, 저 자식 저거 이쪽으로 들어오게 해야겠는데? 하하 <laughs> 나 진짜 또또 또 어려운 문제를 내네 아 여기있다 여기 여기있네요 여기 여기있다가 자총 버려주고요 오케이 총 버려주고 쓰레기통 하나에 총 하나씩밖에 못 버리네요 그냥 떨어집니다 하나는 딴 데다 버려야 돼요 여기 뭐 버릴 데 없나 어 여기도 있다 여기다 버릴게요 자총 버리겠습니다 앞으로 총은 안 가지고 와야겠다. 총 어차피 쓸 일이 거의 없으니까요. 안 가지고 와야겠다. 저기 정육점 고기 있고요. 이쪽으로 어떻게 유인하면 될것 같은데, 겟더 슈가 토퍼 어? 아, 어, 좀 위험하다. 저를 알아보는 사람들이 되게 많네요. 어... 이거 유인해야겠다. 이거 유인해야 될것 같아요. 일단 돈 아껴 써야 돼요. 오나? 오나? 일단 다시 갈아입고 가져오면 되는 거 아님? 갈아입으면 저... 모르나요? 어한 명은 저 알아보는데 어, 많이 줄네요. 어 진짜 많이 줄었다. 진짜 많이 줄었습니다. 쟤만 피해서. 근데 갈아입으니까 단서가 안 보이네. 갈아입으니까 안 돼요. 갈아입으니까 단서가 안, 보... 어, 어, 어. 갈아입으니까 어... 단서가 더 이상 활성화가 안 돼요. 네, 목표가 바뀌어버려요. 자, 다시. 자, 이제 좀 생각을 해봅시다. 우리 같이 생각을 해봐요. 지금 일하고 있는 중이라, 아, 자, 본다, 본다. 지금 가서 아. 이러고 앉아 있는 게더 수상하겠다. 이러고 앉아 있는 게더 수상하겠어. 제가 몰래 가져올게요. 안 걸리고 몰래 가져오겠습니다. 몰래 가져가야 돼. 히트맨이 47, 47번이잖아요. 제가 훈련병 때 47번 훈련병이었습니다 대머리인거 빼고는 저랑 공통점이 많아요 저는 머리숱이 굉장히 많거든요 아 이거 또 공통점 얘기하면 또 이게 또분명 대머리라고 또 놀리겠지 자 일단 여기로 숨어주고요 오케이 가네요 간다 자 뒤돌아 섰죠? 어 뭐야 쟤 뭔데 쟤 갑자기 왜 저기 서있는데 아나 진짜 Hello? 아 진짜 미치겠네 진짜 괜찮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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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냉동고 있거든요 와아다 아, 걸리겠다. 여차하면 밖에 나가 숨으면 돼요. 여차하면 밖에 나가 숨으면 됩니다. 자, 풀릴 때까지 기다립시다. 아, 지금 나를 알아보는 사람이 한명더 늘었어. 아, 많이 늘었다. 아닌데 그대로다. 그대로네요. 네, 그대로입니다. 괜찮아요. 괜찮아요. 저 아저씨를 먼저 처리를 해야 될것 같아요. 안 와. 쳐다도 안 보는데요? 쳐다도 안 봐요. 문 열어놓고 던져야 되나? 어, 온다, 온다, 온다. 오네요? 왔다. 문 닫히는 순간 넌 죽는 거야. 어? 야, 왜 거기에 있냐? 좀 더, 아, 좀더 들어와. 아! 저기, 잠깐, 잠깐, 자, 아유, 진짜, 돈만 버렸네. 아, 돈만 버렸네요. 어, 콩, 동전 하나 있다. 이거 문을 열고 문을 열고 그 다음에 여기 딱 이렇게 던져놓으면 온단 말이죠 이번엔 깊이 들어올 거예요 좀더 깊이 들어올 겁니다 자문 닫힐 때까지 오케이, 오케이. 가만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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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됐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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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동전 주워주고 야내돈 내놔 내돈 내놔 어딨어 돈어 저기 떨궜네요 어이씨 돈 엄청 가고 그래 여기 꽉 찼는데 여기 풀인데 풀? 뭐 넣을만한 상자 없나? 왜뭐 넣을만한 데가 없네. 근데 아까 고기 저장고. 제가 고기 저장고를 뭐야? 어 여기 여기 여기구나. 어쩐지 이상하더라. 내 일로 갔구나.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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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랄랄 고기 저장고 찾고 있었어요. 어, 뭐 분명 이쪽인데 왜 없지? 아이 뭐야? 분명 이쪽인데 왜 없지? 이러고 있었네요. 랄랄랄랄랄랄랄랄이랄랄랄 아, 여기 있었구나. 자, 넣어, 넣어. 그렇지, 그렇지. 자, 넣어주고. 오케이, 오케이. 자, 뭐. 깔끔하죠? 아까 저 자식 제돈두개 훔쳐갔거든요. 자, 하나, 두 개. 먹어주고. 자, 이제 다 왔죠. 어. 야, 너도 죽을래? 너도 한번 맛좀 볼래? 여기 되게 바쁘다. 진짜 요리하는 직업 가지신 분들 진짜 바쁠 거예요. 막 시간 맞춰서 내놔야 되고, 또 그, 요새는 또 요리하는 거에 대해서 자기의 그 레시피, 자기만이 원하는 또 그런 걸또 추가해주고 막 해줘야 되기 때문에 되게 힘들 것 같아요. 얼마나 스트레스 받겠어요. 바쁠 때는 타임어택일 거 아니에요, 타임어택. 늦어도 안 되고. 아까 상자 있었다고요? 아까 그거 말씀하신 거죠? 시체 넣는 상자. 아, 시체 아니죠? 기절한 거 넣는 상자. 자, 일단 여기로. 자, 천천히. 자, 어, 자, 자 됐어요, 됐어, 됐어. 됐어요. 자, 보죠. 케이크 토퍼. 아, 오케이 오케이 케이크로 가야 되는데 케이크가 어디 있는 거지? 케이크는 여기서 위의 층 위의 층이네 위의 층. 자 위의 층으로 올라가면 될것 같아요. 올라가려면 저기를 지나가야 되는데저 여자를 지나가야 되는데. 저 여자를 피하는 게 문제다. 자이 친구들이 열정하고 있어서 피하기 쉬워요 근데 저 앞에 여성은 어 저기 지금 지금 움직인다 지금 나가야 돼 지금 나가야 돼 뭐야 어, 지금 나가야 돼자자 아, 자, 뛰어 올라왔고요 오케이 오케이 자 피했습니다 어딘 거야 40미터 40미터 전방. 위층 반대편이네요. 반대편 반대편 블록인데 그렇죠? 오케이, 잘로 나가줄게요. 봐봐, hey, 바봤다 해, 바봤다 해. 오케이, 자 프리패스네요. 오케이 오케이. 아 이거 이거한놈 잡기도 힘드네 지금 타겟이 둘인데 지금 하나 지금 하나도 지금 못했어요. 저 올라갑시다. 거슬리면 다 보내버리죠. 아, 제가 먼저 갈 걸요. 어 저기. 아또 걸리네. 20미터인데요. 아 걸리네. 이렇게 가면 안 되겠는데? 반대로 올라야겠는데? 1% of the 1% rich. 하이쿡. 조단이... 안녕 카메라에 계속 찍히네요. 아, 뭐 지나갈 수도 없고 이제 어떻게 해야 될까? 옷을 갈아입었어야 되나? 라는 생각도 잠깐 들고요. 얘네 중한 명의 옷으로 갈아입어야 되나? 라는 생각도 들고요. 아저 걸릴 것 같은데 지나가면. 여기 예, 올라가시고. 아 걸려요 걸려 걸립니다. 어 딴데 간다 딴데 간다. 딴데 가네요 어이 타이밍에 가야지 이 타이밍에 지나갈게요 딱딴데 가네 10초 9초 아1 9 8 여기다 네, 왔다 셰프. 왔다 네, B, B. 왔네요 왔어 오케이 왔습니다 플레이스 케이크 토퍼 Okay.